자, 오늘 해볼 게임은 Open Your Head 라고 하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 가격은 무료고 스토리는 자신의 머릿속에 갇혀 기억을 잃은 한 남자에 대한 짧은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간단해 보이죠? 바로 출발해 봅시다. 게임 스타트. 야, 너무 어두운데? 잠깐만. 여러분들 뭐가 보여요? Flashlight가 없거든요, 이거 지금? 저기요? 감마 설정, 에? 일단 해보죠. <laughs> 내가 생각해도 쟤 왜 저기서 저러고 있냐? 나 이거 방금 시작한 거 아니야? 야, 너 뭔데 거기서 멋있는 척하고 다리 한짝 올리고 있냐? 죽을래? 야, 너 뭐야? 오, 일어났구나. 잠은 잘 잤어? 기억은 나, 기억나는 건 있고? 음... 적어도 그를 확인하는 것은 잊지 마. <laughs> 이 자식 다리 짝다리 짚고 죽을라고 확 다리 발목 분질러 버린다니. 반대쪽도 한번 갔다 와볼까요? 아, 우리 이쪽 먼저 가려고 했잖아. 아직 아니래요. 아시죠? 어, 이 게임 이상해! 괜히 가지고. 아이씨. 안녕 친구야. 왜 개거품 물고 있어? 괜찮아? 뭐라고? 뭐라고? 고양이 키운 것 같다고요? 입안에 고양이 털이. 아, 이거 고양이 털이에요? 어떻게 고양이 털이 저렇게 많이 나왔어? 좀 불쌍한데 저 정도면? 자, 이제 계속하지. 오늘 뭔가 떠오르는 게 있을지도. 서두르자. 아무것도 기억내지 해내지 못하면 그것이 올 거야. 자, 이곳이야. 여기는 분명 너에게 낯익은 곳일 텐데 너는 이곳에서, 아니, 너 스스로 기억해. 이 자식이 한국인이 제일 싫어하는 말을 하네. 야, 일 절만 말하고서 이 절을 말을 안 하면 어떡하냐. 어, 나는 이곳에서 학교폭력을 당했다. 사람의 뚝배기가 봐. 이거 전에 본 적 있지 않아? 뭔가 기억나다니 다행이야. 오늘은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으, 내일 계속하자.
끝? 아니지? 이거 근데 고문할 때 쓰는 그거 아니에요? 사형 집행할 때 쓰는 그거 같은데? 약간 의자가. 어, 오늘은 짝다리 짚고 없네. 어디 갔어 이 친구? 자, 오늘도 이 친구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의 상태가 더 나빠졌어. 모든 것을 빨리 기억해내야 해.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오고 그는 죽을 거야. 그것이 뭘까? 안 열려요. 안 열려요. 잘 열, 잘 열려요. 닫혔고요. 딴 데 봅시다. 저쪽 먼저 갔다 오죠. 저 친구 착한 친구인 것 같긴 한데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 야, 말해봐. 너 여기 있고 싶지 않지? 그렇지? 그럼 빨리 모든 것을 기억해내. 시작하자. Oh God. 그것이 왔어. 어디서 많이 본 친구 같은데? 도망치면서 모든 것을 빨리 기억해내. 도망가라는 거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임무, 당신의 기억들을 찾으세요. 당신의 기억들을 찾으세요. 왼쪽, 오른쪽, 이쪽. 어떻게? 기억을 어떻게 찾지? 기억 니조랄! Receiving! 들어와, 들어와, 무빙! 어? 어떻게 피했죠, 저 지금? 일로 갑시다. 어? 잠깐만, 잠깐만, 친구야, 살살, 살살 부탁해. 아, 다시 합시다. 왜 너 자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는 거야? 뭔 말이야, 그게. 다시. 그것이 왔어. 얘 되게 당신의 기억들을 찾으세요. 어디 있었지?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여기 도끼 있었고 뒤로 나가서 그 다음 게 이쪽에 있었나? 역시나 다음 거는 일로 들어가서 어디로 갔어야 되죠? 이쪽이었나요? 그 다음에 일로 들어갔다가 없어요. 하! 세빠짜! 하! 나가야 돼! 어. 야, 이거 아다리 한 번이라도 멈추면 무조건 죽게 만들어놨구나. 하지만 우선 여기서 나가야 돼.
어디로? 일로? 없어요. 나갑시다. 이곳이 정말 마지막 장소가 되길. 마지막 기억을 찾아. 마지막 기억이요? 여기서요? 놀이터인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그쵸? 지금 보기에는 완전 놀이터. 어, 여기 뭐 있다. 아이템. 곰인형. 그녀는 기, 그녀, 그를 매우 사랑했어. 하지만 그녀는 그를 다시 찾을 수 없었고. 무슨 말인지 너, 너 말 너무 빨라, 친구야. Are you kidding me? 이쪽? 어? 진짜? 너에게 다른 것을 보여주기로 결정했어. 내가 이미 모든 것을 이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 하지만 모든 기억을 한번 한 곳에 모아보자. 또 짝다리 짚고 멋있는 척하고 있네요. 싸가지 없는 놈. 혼날라고. 다리몽댕이를 분질러버리던가 해야지. 어? 이쪽? 병실? 뭐야 이거? 맵이 뭔가 조금 바뀌었다. 전기의자. 지금 이게 기억을 한 곳에 다 모아놓은 건가 봐요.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왜 자꾸 전기의자가 나오지? 나 혹시 무슨 고문받는 죄수였나? 곰인형, 도끼, 고무장갑, 나무 판자. 아 깜짝아! What the fuck? 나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 마지막 질문. 너의 죄를 인정하니? 예? 너 너무 단편적인 얘기만 했는데? 뭔 소리야 그게? 네, 아니요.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데? 여러분들은 방금 그 곰인형하고 그것만 보고서 뭔 잘못을 지었는지 알겠나요? 저는 모르겠어요. 아니요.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
엔딩 일 of 삼? 얘를 눌렀어야 되는 거구나. 설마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지? 아니라고. Holy shit the fuck yeah. <laughs> 아하, 저장이 없는 게임이구나. 자, 오늘 해봤던 게임은 Open Your Head 라고 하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었고요. 어, 게임이 저를 거부하기 때문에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엔딩은 직접 찾아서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아마 이건 진 엔딩이 아닌 것 같습니다. 끝!